네, 안녕하세요. 리세아입니다. 네, 이렇게 동영상으로 제 마이크까지 사용한 이유는 클로저스가 진짜 또 오랜만에 업데이트 깜짝 공개를 했어요. 자, 여기 지엠지요. 이게 뭐 클로저스는 이게 얘네들이 워낙 업데이트나 뭔가 다 꽁꽁 숨겨놔가지고 이게 원래 이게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건데 이게 뭐 정말 가끔씩 해주네요. 이건 뭐 클로저스의 특징인가 싶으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요. 네, 자, 백구십칠 화 시월 삼, 사 주 업데이트 깜짝 공개. 네, 보시면 정말 많이 궁금해하셨던 업데이트 내용을 드디어 공개해드리고자 찾아왔다네요. 신규 서큐버스 코스튬, 레벨별 혜택, 이벤트 던전, 서클 던전, 그리고 드디어 밸런스 패치까지. 자, 한번 봅시다. 시월 삼 주차 바로 다음 주인데요. 다음 주에 신규 서큐버스 코스튬 나온답니다. 네, 이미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중국에 이미 나왔었어요. 보면 뭐 무기, 장갑, 상하, 신발 거기까지 합쳐서 액세서리까지 모두 아홉, 총 아홉 가지가 있어야지 일러스트를 쓸 수 있는데요. 아마 통돌이로 나오겠죠. 아마 이제 돈 좀 벌어야 되니까 아마 통돌이로 나올 거라 생각됩니다. 저는 싸, 가격 싸지면 맞추려고요. 언젠가 싸질 거예요. 자, 다음 주 업데이트 두 번째, 레벨별 스페셜 보상 혜택. 드디어 뭐 캐릭터 레벨별의 보상을 지급한다는데 뭐 기존에 만렙 찍은 유저들도 받을 수 있게 나오겠죠. 보시면 십이 코스 원샷, 극세트 상자, 그리고 사이버네틱 랜덤 상자 등등 스페셜하고 파격적인 보상이라는데 또 랜덤인 건 좀 마음에 안 들지만, 네, 그리고 사이버네틱이 악세까지 줄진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즘 사이버네틱이 악세 가격이 정말 싸요. 정말. 뭐 요즘 이제 통돌이에 사이버네틱 악세 나왔다 하면 이제 뭐 기만도 못하죠 이제. 음, 근데 이제 더 싸지겠죠, 만약에 여기서 또 나오면. 그리고 십이 코스 원샷은 네, 정말 좋은 거죠. 무기 뭐 십삼 강, 십이 강 이미 띄우신 분들이면 모듈에 사용하셔도 되고, 아무튼 그렇게 다양하게 쓰셔서 이번에 기어 레벨 상승과 스펙 상승에 쓰시면 되겠고, 극세트 상자는 극세트도 진짜 오래된 템인데 이제 슬슬 어, 제작 난이도를 낮출 때가 됐거든요, 예전 아이템들은. 그래서 이제 슬슬 해주는 것 같은데 극세트뿐만 아니라 다른 아이템도 이제 제작 난이도를 많이 낮춰야 할 때입니다. 네, 앞으로 잘 해주겠죠.
네, 시월 사 주차 첫 번째 신규 할로윈 이벤트 던전. 네, 우리 이벤트 던전 벌써 연속 두 번째인데, 네, 이게 또 이제 이거죠. 이벤트 던전이 끝나면 또 다시 이벤트 던전이 시작된다. 네, 이 벨리알이 호박머리 달고 또 찾아온답니다. 아, 이번엔 좀 횟수 좀 줄었으면 좋겠네요. 별로 의미는 뭐 많이 있지도 않은데 강제로 돌게 해서 숫자 너무 많으면 피곤하기만 해요. 두 번째, 신규 서클 던전. 네, 신규 서클 던전인데, 예, 또 새로 던전이 나온다네요. 솔직히 이번에 새로 나온 대정화 작전 정말 망했거든요. 솔직히 망했어요. 유저들 다 많이 떠나고 게임 너무 어려워졌거든요. 그런 와중이라 이제 기대보다는 걱정이 앞서는 게 사실입니다. 네, 그래도 이번에도 믿고 잘 나와줄 거라 믿고, 네, 잘 나와주세요. 자, 서클원들만 참여할 수 있는 오직 서클룸에서만 진입이 가능하답니다. 서클에 속한 서클원만 가능하고요. 점령 횟수에 따라, 점령은 뭐 점령하는 게 새로 나오나 봐요. 엄청난 보상과 서클 활동 포인트를 지급해드려요. 네, 뭐 엄청난 보상 주겠죠. 요즘 뭐 묻혀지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맨날 뭐 하나 만들면 순식간에 업데이트 안 하고 방치해가지고 묻힌 컨텐츠가 뭐 옛날 서클도 그랬고 요즘은 그 농장 뭐 그런 거 다 이제 필요가 없어졌죠. 좀 꾸준히 손 좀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다음 주인 사 주차 세 번째, 드디어 캐릭터 밸런스가 조정된답니다. 네, 솔직히 우리 클로저스는 밸런스가 개판이죠. 드디어, 근데 드디어 오랫동안 기다려주셨던 캐릭터 밸런스가 조정될 예정입니다. 상향 평준화를 또 고집을 하는데 잘 해줬으면 좋겠고요. 이게 클로저스는 워낙 이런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를 이벤트 형식으로 정말 한 번에만 해주기 때문에 이때 잘 못 받으면 네, 몇 년 동안 고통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밸런스를 좀 잘 잡아주시고 한 번에 잘 맞출 수는 없을 거고 꾸준히 꾸준히 뭐 뭐라고 하지 말고 꾸준히 피드백 받으면서 잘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또 이제 밸런스 조정 같은 경우는 또 큰 거기 때문에 내용도 많을 거고, 이 밸런스 조정 같은 경우는 제가 또 이렇게 여러분들께 동영상으로 마이크를 틀고 네, 설명을, 설명하는 식으로 한번 다 파헤쳐보는 동영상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이제 꼭 이 스틸체인이 생일이랍니다. 생일 공모전 또 이제 시작되고요. 네, 이제 앞으로 이제 클로저스가 밸런스 패치도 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패치를 통해서 잘 안 잡혀있던, 잘못 끼워져 있는 단추들을 빨리 제대로 다시 끼워 놓고 예전처럼 그나마 유저 좀 유저 수들 있고 즐거운 클로저스가 됐으면 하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고요. 다음에 또 봬요.